다음은 요청하신 이천이십오 년형 Mercedes-Benz GLC 쿠페 리뷰, 사양, 특징에 대한 팔백 단어 분량의 YouTube 영상 설명문입니다. 구독 유도 문구와 가격, 채널 소개도 포함되어 있으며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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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형 Mercedes-Benz GLC 쿠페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세련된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을 동시에 제공하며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향상된 성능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역동적인 주행 성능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뛰어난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이 차량은 쿠페 스타일의 매끄러운 roofline이 특징이며 전면부에는 보다 날카롭고 현대적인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시각적 존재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그릴과 공기역학적 요소들은 스포츠카에 가까운 외형을 부여하면서도 SUV 특유의 강인함을 유지합니다. 뒷모습 또한 듀얼 머플러와 슬림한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메르세데스 특유의 프리미엄 감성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십일 점 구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통합되어 있으며 최신 MBUX 시스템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뛰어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인식과 터치 조작이 가능하며 운전자 개인에 맞춘 설정을 자동으로 불러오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GLC 쿠페에는 여러가지 트림이 있으며 기본적으로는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터보차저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이백오십오 마력과 최대 토크 사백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이큐 부스트 시스템을 통해 순간적인 가속 성능도 향상되어 보다 민첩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구 단 자동이며 전자식 사 매틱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도심과 고속도로 복합 기준으로 약 이오 엠피지로 고성능 SUV 중에서는 준수한 수준이며 승차감은 에어 서스펜션과 향상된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매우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오프로드 기능도 강화되어 경사로 보조, 트레일러 어시스트, 지형 반응 주행 모드 등을 통해 보다 다채로운 환경에서의 운전을 지원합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자동 비상 제동, 사각지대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으며 탑승자의 안전과 운전자의 편의를 모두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적재 공간 또한 넉넉하여 일상적인 용도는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적재 용량은 최대 약 천사백 리터까지 확장되며 전동 트렁크 기능과 키를 통한 원격 개폐 기능도 제공되어 실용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여러 개의 aux 포트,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으며 내부 인테리어는 가죽과 우드 또는 알루미늄 트림 등 고급 소재를 활용해 감각적인 공간을 연출합니다. Ambient light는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인테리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Mercedes-Benz GLC 쿠페의 미국 기준 시작 가격은 약 오만 팔천 달러부터이며 선택 사양과 trim에 따라 칠만 달러 이상까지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브랜드 가치와 차량의 완성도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 Luxury Cars는 최신 럭셔리 차량들의 리뷰, 기능 분석, 비교 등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자동차의 세계를 함께 탐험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 리뷰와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